Спасибо. До свидания. 야, 근데 진짜 약간 우즈벡이랑 다를 게 없네. 근데 뭔가 우즈벡보다는 조금 조용한 느낌이랄까?
근데 여기 사시는 분은 우즈벡이 훨씬 좋다고 하시던데?
그치, 우즈벡이 더 좋긴 하지. 어, 야, 집 좋다.
아직 안 들어갔어.
<laughs> 빠라바라빠. 야, 좋다.
어때?
뭐야?
청소 열심히 했어.
<laughs> 야, 진짜 청소 열심히 했는데? <laughs> 야, 넓은데? 야, 뭐야. 너무 괜찮은데? 아, 진짜로. 야, 호텔 같다, 약간. 뭐야, 진짜. 여튼, 일단 자자. 오늘은 이제 키르기스 온 둘째 날. 여기 날씨가 우즈벡은 진짜 더운데 여기는 약간 쌀쌀해요. 사람들이 외투도 입고 있고 반팔티 입은 사람들은 아무도 없어요. 저 일단 먼저 지금 점심시간이 돼가지고 이 근처에 좀 유명한 식당이 있다 해서 거기로 한번 밥을 먹으러 갈 예정입니다. 근데 사실 중앙아시아 분위기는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 아, 진짜 우즈벡은 막 삼십 몇 도 이랬는데 지금 여기 십팔 도, 십육 도? 사실 키르에 온 이유는 우즈벡보다 좀 더 자연 풍경이 엄청 예뻐가지고 그런 걸 보려고 왔는데 오늘 이제 이 비슈케크의 시내를 좀 돌아볼 예정입니다. 아, 근데 바람 진짜 많이 불어. 날씨가 확실히 우즈벡이랑은 달라요. 약간 쌀쌀해. 다 이렇게 긴팔과 외투를 입고 있어요. 근데 확실히 우즈벡보다는 조금 높은 건물들이 많이 없고 좀 이렇게 되게 평화로운 분위기랄까?
언제 오셨네?
Hi. 십육 분 걸어야 돼요. 갑시다.
갑시다. 느낌이 어때요? 여기 키르기스스탄?
아, 근데 진짜 제가 느낀 게 우즈벡은 진짜 더웠잖아요.
어.
그쵸? 근데 어제 이제 밤에 국경 넘으면서 든 생각이 와, 왜 이렇게 춥냐?
진짜.
그쵸? 친구 말로는 낮에는 괜찮다 그랬는데 낮에도 약간 쌀쌀한데?
근데 네 연예인으로 안 가가?
그러니까.
아니 지나가면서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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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더라고. 맞지? 들었지? 뭔가 알아본 것처럼.
그니까 뭐 아무것도 아닌데.
어.
<laughs>
내가 알아본 곳. 저기 저기.
이거?
어.
뭘 오빠가 알아봐.
<laughs> 아니, 아니 사람들 줄 서 있잖아.
그러게 뭘 파는 거지?
만두 만두.
아, 이게 중앙아시아는 만두 말고 만뜨이라고 해요. 만두.
진짜 만두가.
약간의 향신료가 들어서 한번 먹어볼래요?
네가 알아본 거 안 먹어도 돼? 이거 먹어도 돼?
아니, 이것도 먹고 그것도 먹으면 에피타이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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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냄새가 너무 맛있어 보인다. 와 만두.
Здрасте.
Вон туда, заходите туда.
저기 안에 들어가서 시켜야 된대.
사람 봐. 이게 맛집이라니까?
그렇네? 뭐야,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맛집이래도?
줄 봐라, 줄 봐라.
여기가 이제 이런 식으로 뷔페처럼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고르는 거예요.
응. 이것도 맛있겠는데? 이거 저거 맛있겠는데? 아니 케이크도 있고 저기 스테이크 같은 것도 있고.
여기서 먹을 거예요? 여기서 먹자? 아니 근데 자리가 없네.
이건 진짜 맛집인데?
그러니까 사람 계속 들어오네.
응.
이제 여기서 에피타이저로 만두 하나씩 먹고 그다음 먹읍시다.
오케이 오케이.
이제 여기서 이렇게 음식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뭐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하나씩 고르면 돼요. 여기서 먹을까 그냥 아니면?
아 근데 또 네가 찾아봤다는데 거기 먹어야지.
동인 저녁? 아니야 아니야.
그럴까? 아 오케이 오케이. 솔깃할 뻔했네.
아 근데 맛있긴 하겠다 이거.
진짜.
Здрасте, можно две манты? Манты? Да, две. С собой, с собой.
저 계란 후라이도 진짜 맛있겠다.
맛있긴 하겠다.
난 이게 돌 위에 올려진 계란인 줄 알았는데 함박스테이크 위에 계란이네. 아살람 알레이쿰.
나 잘해요.
Korea, Korea.
아, こんにちはяпонский.
아 그건 Japanese.
안녕하세요. <laughs> 무엇일까요? 백이십삼.
백이십삼 불?
그냥 여기 앉아서 먹을까?
자, 어, 어, 자기가 타이밍 직이네.
자리 없으니까. 그니까. 아, 이거 먹으라는 건가? 근데 솔직히 저는 중앙아시아 만두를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그래?
내 스타일 아니야. 근데 또 여긴 맛있을 수도 있어.
맛있어 보이는데?
아마도.
개 맛있어 보이는데?
짠! 음.
맛있는데? 맛없다고 이게? 진짜 맛있는데?
아니, 안에 육즙이 미쳤어. 이거 봐봐. 거의 제 말레이시아 페낭에서 먹었던 만두 느낌? 진짜 맛있다, 여기. 제가 원래 중앙아시아 만두를 진짜 안 좋아한단 말이에요. 왜냐면 약간 향신료 맛이 나가지고. 근데 여기는 향신료 맛도 일도 안 나고 육즙 미쳤다, 진짜. 너무 맛있는데? 음! 아, 진짜 맛있다. 짠! <laughs> 아니 사실 딴 데 가서 먹으려고 했는데 만두 한 입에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냥 다 시켰어요. 너무 맛있겠는데? 볶음 라그만, 일반 라그만은 이제 국물에다가 같이 있는 거면 얘는 볶음식이어가지고 국물이 없어요. 닭고기 플로,
플롭이 우즈벡의 전통 음식이 최고의 그거잖아.
기름 볶음밥, 그리고 이거는 닭다리, 그리고 이거는 짜자잔. 너무 맛있겠죠? 진짜 원래 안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맛있었다.
맞아. 네가 알아본 데는 언제 갈래?
막 안 가도 될 것 같아. 사실 여기가 더 맛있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일단 이 플로벤이 당근이 진짜 맛있어. 당근이 완전 달아가지고 진짜 맛있어. 음, 맛있죠?
음, 아, 그 중국집에서 파는 볶음밥 먹는
그런 느낌? 고기도 진짜 부드러운 것 같아. 음, 진짜 맛있어. 딱 맛있다. 음.
훈제네. 간도 다 돼 있네.
와, 여기 맛집이야. 사람들이 많은 이유가 있었어.
봐봐, 줄 봐봐.
아니, 이것보다 진짜 자리가 없었는데 어떻게 딱 만두 가지고 가니까 자리가 딱 생겨가지고. 음. 이거는 이제 고기, 다진 고기. 약간 함박 스테이크 같은 거. 학교에서 급식을 먹을 때 다른 음식들은 향신료가 너무 강해가지고 못 먹었는데 얘는 이제 향신료가 안 들어있어가지고 그리고 나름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
등수를 정해 먹으라.
저는 일 등, 이 등, 삼 등. 딸이는 사실 맛이 없을 수가 없어가지고 얘는 그냥 영순위. 진짜 부드러워. 어, 배불러.
잠 온다.
계획이 다 틀어졌는데요?
원래 어디 갈라 했는데.
밥 먹고 다시 계획이 왔었어.
<laughs> 뭐야?
일단은 한번 산책 좀 할까요?
응.
딱 집에서 나왔을 땐 되게 추웠는데 지금은 또 괜찮은 것 같아요. 여튼 지금은 이제 조금 산책을 하고 어딜 가면 좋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공원 가볼래요?
그래?
지금 한국 일반 공원 하면 그냥 이렇게 산책로 막 이렇게 있잖아요. 되게 신기한 게 이제 중앙아시아 공원들은 놀이기구가 있어요, 공원에.
아, 진짜?
소련식 놀이기구. 사실 중학교 때 정말 자주 갔었어요, 그런 공원들. 그래서 진짜 약간 이거 죽어도 이상할 리 없겠다 싶은 그런 놀이기구들이 되게 많거든요. 누가 봐도 한 몇십 년 된 거?
아, 진짜?
타러 가볼래요? 스릴을 한번 즐겨볼래요?
가자.
오케이, 고!
고.
먹고 싶죠, 오빠 지금? 오케이. 콘으로?
어.
오케이.
초코, 초코, 초코. 초코?
오.
오.
спасибо.
한국 사람?
<laughs>
잠깐만요로 해야 되나? 아, 진짜? <laughs>
깜짝 놀라.
아니, 잠깐만요로 분명히 들었지.
한국 사람. 누가 봐도 한국 사람.
아시과?
안 씻을 거야 한 거야 이거. <laughs>
음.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먹길 잘했다. 이거는 뭔데 자꾸 이렇게 팔지?
뭐지?
음료수 같은 건가?
먹어볼래?
한번 물어볼까?
어.
Здравствуйте, что это?
Это максим.
막심?
Это чалап, как айран, айран, молочный.
아이, 아, 먹어볼까?
얼만데?
엄청 싸요. 한국 사람이세요?
한국학과에서 공부하고 있어요.
아, 한국어 학과세요?
네.
아, 이거 맛이 있어요?
네. 한국 사람들 별로 안 좋아해요.
그, 그럴 것 같, 그럴 것 같아요. 아, 말.
말젓이에요? 말젓이에요?
아, 무서운데? 냄새가 내 스타일이 아니야.
왜, 왜, 왜?
Ей тоже чалап. Ей тоже чалап.
별로? 별로?
Два чалапа, два аралаш.
와, <laughs> 이거 못 먹.
먹어봐봐. 아니, 어, 먹어봐 빨리. 나는 말젓이란 게 너무 웃긴데? 말우유가 아니라. 어. 아, 아니 샀는데 먹어야지.
아, 못 먹겠어. <laughs> 먹어봐.
저 사람들은 아,
뭐해?
와, 이건 진짜 이, 이
내가 말했잖아. 내가 과장하는 게 아니야.
뒤에 계셔가지고 표현할 수가 없겠다.
그러니까 나
좀 가자 우리. 와.
아니 이거
아, 진짜 저 봐, 이거 좀 봐. 이건 얼마나 심각한데.
아니 아니 이게 더 심각해요 나는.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와, 진짜 발가락 오그라든다 진짜.
아니 아 뭐예요, 먹을 거 가지고.
아, 찍지 마, 찍지 마.
내가 진짜 과장한 게 아니고 진짜 이게, 이게 입안에 들어간 것까지 괜찮은데 못 삼키겠는 거야.
자, 맛이 어떤데? 아니, 정확하게 말해줘.
맛이요?
어.
일단은 처음 먹었던 거 그 무슨 밀이랑 옥수수로 만들었다는 그거는 그냥 완전 짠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나는 이, 그 톡 쏘는 맛이 뭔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약간 <laughs> 약간 발효식품인데 되게 짭짤한 발효식품 먹는 느낌이고, 음료수가 시원하면은 대부분 맛있잖아요.
무슨 상한 거 먹는 느낌. 어. 음.
근데 이거는 뭔가 건더기가 있어. 짭짤한 건더기가.
엠티에서 먹는 폭탄주 느낌. 막걸리 들어가고 막 소주 들어가고.
몰라, 그런 거 안 먹어봤어.
아, 그래?
근데 솔직히 여기도 괜찮았어.
네.
근데 사실 제가 이제 카자흐스탄에서 낙타 우유를 먹어봤잖아요. 그 상한 우유 맛이 나요. 우유 삭힌 시큼한 맛과 덩어리진 걸쭉걸쭉한 느낌이랄까?
진짜 못 먹겠다 이거는. 근데
아니 근데 음식인데 뭐 솔직히 뭐 뱉는 것 좀 너무했어요.
아.
짠! 이런 놀이기구들.
우와 우와.
롤러코스터.
우와.
이게 근데 진짜 애기 거 같잖아요.
어.
타면은 진짜 빨라. 어른도 타도 될 만한.
아이씨.
아 진짜로.
탈래?
타볼까? 앉으래.
아, 그래? 아, 맞아? <laughs> 아니. 뭐야 이거 다, 다 떨어져 가는데.
아니 이거
봐봐, 나사 몇 개 빠져있다 벌써. 갔다 와.
어? 아 빨리 앉아. 그 벨트도 보시면 <laughs> 이렇게 무슨 홀리 목줄하는 것 마냥.
응.
어, 좁은데요 오빠 너무?
나, 나 벨트가 안 되는데?
응?
야, 이거 진짜야?
이게 사실 놀이기구 자체는 안 무서워요. 근데 안정이 보장되지 않았다는 게 무서운 거예요.
여기서 뭐 떨어지면 뭐 얼마 떨어진다고?
뭐 머리 하나는 깨지지 않을까요? <laughs> 벨트 했나 안 했나 확인을 해주시는 이 나름 어, 나름.
예. 아, 진짜 할 건 안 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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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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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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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 야, 야, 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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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어, 진짜 토할 것 같다, 근데. 아, 나 왜 이렇게 머리가 아프냐. 어지러워 죽을 것 같아, 지금.
눈물 나온 거 보이네.
아, 나, 나도, 나, 나도 눈물 났어.
아니 이게 또 약하게 보실까봐, 나약하게.
근데 맞는 것 같긴 해요.
어?
나약한 게 맞는 것 같긴 해요.
아, 왜 러시아 쪽 애들이 강하게 큰지 알겠다.
아, 이렇게 크니까?
어, 이게 아니 어이가 없어서 말로
<laughs> 야, 너무 갑자기 쭈발해서 나 깜짝 놀랐어, 진짜.
진짜 말도 안 되는 게, 그러니까 이게 부드럽지가 않다 이게.
그니까, 이거 뭐, 뭐, 어.
이게 보면은 이 가는 길, 이 철근 이렇게 코스터 길 가면 이게 여기 길 따라 가잖아.
응, 응.
그럼 이게 막 꺾여져 있다니까 이렇게 오래돼가지고.
그니까, 그니까.
재밌다.
재밌죠?
어, 이게 나는 진짜 애들 타는 건 줄 알고 무시하려고 했는데
그래, 이 중앙아시아, 이 소련 강하게 크는 이유가 있어.
진짜 강하게 큰다 진짜. 아,
그러니까 제가 중학교 때 되게 많이 탔던 건데 원심분리기처럼 사람을 일단 딱 바짝 이렇게 세워놔. 그리고 이게 겁나 돌아가. 진짜 진짜 그런 게 있었다니.
애들, 애들이 그런 걸 탄다고?
겁나 돌아가. 그러면 숨이 막, 막 바람 때문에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런 놀이기구도 있었어요, 여기.
그 중력 체험 그런 건가?
약간 그런 거 몰라. <laughs> 근데 난 그거 한 번 타고 은근 재밌는 거야. 다 타셨어요, 결국.
애들 강하게 큰다 진짜.
근데 여기도 내가 봤을 때 있을 것 같긴 해. 느낌이 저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아니 왜 이렇게 기구 하나하나마다 기괴하게 생겼냐?
<laughs>
공포스럽다니까. 봐봐, 나무까지도 안 자른 거 봐봐. 아니
아니 이거 이, 이거 어
진짜 말도 안... 야, 사람 죽을라 하는데?
아니 소리도 못 내는데 지금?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사람이 이렇게 하는 거야? 뭐야? 오.
어?
어.
오.
이게 맞아? <laughs>
야. 저거 저건 아니다.
토, 토할 것 같다고 지금 해가지고 멈췄네.
아 진짜?
물 가져오겠다고 지금. 오빠 이거 하나 먹어볼래요? Можно один это? 아, давайте вот это, вот это. 이게 제 친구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꾸르트라고 이 중앙아시아? 러시아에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쪽에 이제 치즈를 삭힌 거라 해야 돼. 우유를 삭힌 거? 동글동글 말아가지고 딱딱하게 만든 건데 저는 솔직히 이거 먹고 이걸 왜 먹지 했는데 제 친구는 진짜 좋아해가지고 이거 막 한국 갈 때 이거를 막 몇 봉지씩 사가요.
아 진짜.
그래서 오늘 한번 오빠에게 먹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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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근데 또 진짜 맛있다는 사람은 진짜 좋아해요.
<laughs> 안 먹어. 안 먹는다고.
아니 샀잖아. 근데 어떡해.
아니 사기 전에 그런 말을 하던가 맛있다면서 네가. 안 먹어 진짜 안 먹어.
근데 내 친구는 좋아한다.
어, 어.
한번 먹어봐요.
아, 일단 니 먼저 먹어봐.
저는 못 먹어요.
아.
이게 솔직히 내가 생각했을 때 먹었던 그 말젓보다 훨씬 세. <laughs> 진짜로 훨씬 세. 자, 이거를 까서 한번 먹어봐요.
어.
제발 부탁할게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이렇게.
음, 맛있겠다.
아니, 그렇게 먹으면 안 돼. <laughs> 그렇게 먹으면 안 돼. 그렇게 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조금씩 깨물어 먹어야. 자, 이 차 도전. 조금씩 깨물어 먹는 거예요. 현지인들도 한 입 안 먹어요. 조금씩 깨물어. 아니, 어, 그 정도.
어, 진짜.
<laughs> 아니, 어디.
빨리 먹어라. 아, 먹어.
아니, 아, 못 먹어요. 아, 진짜 못 먹어.
빨리 먹어. 아니야, 먹어봐. 아, 빨리 먹어.
아,
아, 빨리 먹으라고.
진짜 좋아요. 이거 내 친구 갖다 줄게. 진짜 좋아요, 얘. 어제도 이거 먹었어, 밤에.
솜사탕, 솜사탕. 아이씨.
맛있겠다, 맛있겠다. Большой, большой, 맞다.
Хорошо.
<laughs> 나 로즈. 내가 크게 크게 많이 달라 했어.
아, 진짜?
아, 진짜 잘 만드신다. 이게 은근 어렵대요, 솜사탕 만드는 게.
오, 진짜?
맛있겠네. 음.
너무 큰데?
내 얼굴보다 큰데?
<laughs> 너무, 너무 크잖아.
이게 이렇게 아저씨한테 많이 많이 크게 크게 해달라 그러면 항상 중앙아시아는 이렇게까지 크게 만들어줘요.
어. 돈은 똑같고?
어, 돈 똑같고.
음.
음! 음, 딸기 맛이다. 음, 음, 진짜 맛있어.
맛있나?
음.
아니, 이걸 웃으면서 탄다고?
아, 이거 고문 아니에요, 진짜로? 어, 보기만 해도 어지러워. 와, 미쳤다.
<laughs> 지금 사람들 다 죽을라 하는데.
그러니까. 이거 안 먹어요?
어. 오. <laughs>
수연, 수연. 솜사탕 빨리 먹게 돼요. 여튼 비슈케크 시내를 좀 돌아봤는데요. 우즈벡이랑 별 다를 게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더 조용하고 조금 더 잔잔하고 뭐 날씨도 너무 덥지도 않고 음, 그래서 내일은 이제 좀 시내 말고 자연 풍경을 보러 갈 생각입니다.
봄 날씨.
사실 여기가 이제 확실히 우즈벡 카자흐보다는 그런 외곽에 정말 정말 예쁜 곳이 많다 해가지고 그쪽에 가서 좀 자연을 느끼고 풍경을 즐기려고 합니다. 안녕.
안녕.
얼마나 맛있어?
하늘만큼 땅만큼 너무 맛있어. 약간 이거 없으면 죽을 것 같아. 비록 다른 친구들은 약간 짱구 신형만 아빠의 발냄새가 난다고 하지만 전 너무 좋아요. 여러분 한번 맡아보세요. <laughs> 짠! Попробуйте, пожалуйста.